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아, 오늘은 저기 방생사장님께서 생신을 맞아서 제가 황복을 구해왔어요. 그래서 오늘 황복을 방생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아이고, 이게 아까 좀 멀리 했어도 조금 죽었어요. 그래도 아직 많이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거를 방생을 할 겁니다. 예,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이거 사장님 저기 저 생신 선물이에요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황복. 예.
아이고.
아, 근데 너 거기 지금 되게 바빠가지고 막 저거 됐어.
아, 예.
조금 좀 죽었어. 지금 막 거기도 한참 방생을 하려고 거기도 방류 사업이거든요.
예. 아, 예.
그래서 산소를 넣어가지고 온 건데 그거 오늘 저 생신 선물로 이거 방생하시라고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아유, 그래, 아, 이게 저 아침부터 저기 가서 일하고 있어요, 거기서.
네?
아니, 됐어요.
아유, 그래도, 이 오늘 조금, 예?
아, 하지 마세요. 아니, 생신인데 제가 선물이니까.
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도,
그래, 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.
공짜는 없습니다, 사장님. 아, 그래도, 아이고, 사장님이 저를 생각해 주, 아이고, 예.
이게 보시면 이게 이제 황복이에요, 황복.
아, 예. 와, 엄청나게, 얼마나 됩니까, 이게?
예, 여기 꽤 많아요.
한 몇백 마리.
예, 그래서 사장님 오늘 저 생신 축하드립니다.
아유, 빨리.
<laughs> 천천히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한 마리씩.
예, 사장님, 감사합니다.
아, 예,
감사합니다. 그냥 몸이 나갈까, 저들이 알아서.
조금씩. 예. <laughs>
감사합니다, 사장님.
죽은 것들도 있어요, 근데 조금.
살아나야지, 뭐.
예.
살아나겠죠. 아,
<laughs>
어림잡아, 한 150마리,
모르겠어요. <laughs> 몇 마리인지도.
한 100마리, 100마리 상당.
여기다 내비두면 이제 살살 얘네가 살아날 거예요.
네. 아이고, 사장님, 감사합니다.
그래도 거의 다 살았는데.
네, 죽을, 살아나네.
예, 그러네. 이야,
나무 관세음보살,
보이세요? 이야,
아, 다 살아나네.
예, 거의 이게 그래도 산소를 가져와가지고, 아, 다행입니다, 그래도.
예. 죽은. 네, 네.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사장님 덕분에, 아이고, 참, 이런 또,
<laughs> 아, 아닙니다.
아이, 아.
마침 또 그,
이 살아나네.
예, 예, 예.
저리 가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있어요.
거의 다 살아났는데요. 야,
살아나, 죽은 게 아니에요, 사장님.
예, 예, 예. <laughs> 여기도 있네. 임진강에 적응해서 잘 살아라. <laughs> 예.
이게 죽은 게 아니고 살아있는 거예요. 아, 살아나네.
예. 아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 마치겠습니다.